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명심보감, 명심보감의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거기 이백삼십팔 쪽입니다. 이백삼십팔 쪽의 아랫부분 보시면, 자, 인생, 여수. 자, 인생은 물과 같다는 거죠. 인생, 아, 인, 인, 인성 여수. 인성은 물과 같다는 거죠. 인성 여수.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이죠. 본성. 사람의 본성. 인성. 사람의 본성은 물과 같다. 이런 뜻이죠. 물과 같은데, 자, 수, 물은 일경, 즉 불가복이죠. 한 번 기울면, 이 경자가 기울 경자거든요. 한 번 기울면 곧 불가복, 이게 회복될 복자죠. 다시 회복될 수가 없고요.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 즉 불가반이죠. 불가반. 이 종이라는 것은 이제 그 뭐랄까요? 방종하다 할까요? 방종하다. 어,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방종하면 곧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 이걸 이제 우리가 영어로는 이제 휴먼 네이처란 말 쓰죠. 네이처라는 것이 자연이라는 뜻 말고 본성이라는 뜻이죠. 자, 돌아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제수자, 물을 막으려는 산, 사람은 필이 제방, 이렇게 나왔죠. 반드시 이 반드시 제방으로서, 제방으로서 뭐뭐로서죠. 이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성자, 본성을 제어하는 사람은, 어, 필이 예법이죠. 예법으로 해야 된다. 본성을 제어하는 사람은 반드시 예법으로서, 이, 이가 뭐뭐로서죠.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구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구 쪽에 또 하나 나오는 게 있죠. 자, 일생지계. 일생의 계획은 제어유. 어린, 어릴 때 있다는 거죠. 어는 이제 뭐뭐애고요. 유가 어릴 유자죠. 이 지라는 것은 뭐뭐의, 의죠. 일생의 계획은 어릴 때 있고, 그다음 또 뭡니까? 일년지계죠. 일년지계. 일년의 계획은 제어춘, 봄에 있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지가 뭐뭐의란 뜻이고요. 이게 이제 뭐뭐애고요. 봄에 있다. 그 다음 또 뭡니까? 일일지계죠. 하루의 계획이죠. 하루의 계획은 제어인. 원래 이제 인이라는 게 범인이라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새벽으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제어인, 새벽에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유이불학. 어려서 배우지 않으면 노무소지예요. 나이가 들어서, 어, 아는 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춘약 불경.
여기서 이렇게 끊으시면 되겠죠. 봄에, 여기서 약이 만약이죠. 봄에 만약 밭을 갈지 않으면 추무 소원이죠. 가을에 원하는 바가 없다. 그렇죠? 가을에 원하는 바가 없어서 인약불기, 인약불기 일, 일무소변이죠. 그러니까 그 새벽에 만약 일어나지 않으면, 새벽에 만약 일어나지 않으면 어, 그 하루, 하루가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니까 좀 더 의역을 하면 힘을 다해서 할 것이 없다. 이 변자가 분별할 변자거든요. 분별할 변자인데 힘을 다해서 한다, 한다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백사십 페이지. 자, 이백사십 페이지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자, 물위, 금일불학, 유내일이죠. 자, 물이, 여기서 위는 말하다는 뜻이에요. 어, 이 물이라는 것은 이제 뭔마하지 마라, 금지사입니다. 금지사. 그러니까 오늘 배우지 않고 내일이 있다라고 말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고요. 물위, 금년, 불학, 이, 유내년이죠. 이것도 말하지 말라는 거죠. 금년에 배우지 않고, 여기서 이는 and의 뜻이 and, and. 그리고 유내년, 내년이 있다라고 말하지 마라. 일월 서의, 해와 달은 천천히 간다. 이 서자가 천천히 간다는 뜻이에요. 의라는 것은 어떤 단정의 구말 어기사죠. 천천히 가요. 그 다음에 세불아연이죠. 그러니까 세월이 나를 연장시키지 않는다. 이때 연자가 연장시킨다, 지체한다는 뜻이죠. delay의 뜻이죠. 세월이 나를 지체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호 노의. 아, 늙었구나. 오호 노의. 늙었구나. 시수지건. 자, 이때 이제 건이라는 것은 허물건자예요. 허물건자. 지라는 것은 뭐뭐 의란 뜻이고요. 시는 이, 여기서 이제 이것이란 뜻이고, 수는 누구 숫자죠? 이것은 누구의 허물인가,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시간은 정말 빨리빨리 이제 흘러간다는 거죠. 세월이 나를 기다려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정말 열심히 이렇게 공부를 하자, 이런 내용과 관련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명언 명구에 특히 이제 그 명심보감과 관련돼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